따란! 아, 네, 저 여러분 지금 뜨개질로 신발 만들고 있거든요. 요렇게 뜨신 스토어에 이거 신발 만들기 패키지 올려놨는데 요거를 먼저 떠서 이제 이 대바늘로 뜬 부분을 요렇게 붙여가지고 부츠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너무 예쁘겠죠? 그렇게 해서 이걸 세탁하고 붙일 거라서 지금 여기까지 해놨는데 이렇게 접어서 할 수도 있고, 네, 요렇게 네, 그 완성품 기대해 주세요. 제가 빨리 완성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신발 패키지는 네이버 스토어 뜨신뜨개방에 입고했는데 입고 기념으로 일요일까지만 특가 할인 판매하고 있으니까 네이버 스토어 뜨신뜨개방 들어가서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스타일은 이렇게 기본 베이직과 플랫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해 보시고 색상과 밑창 색상, 펠트 색상 다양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저처럼 부츠로 하실 분들은 베이직으로 구매하신 후에 실을 추가해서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실을 활용해 가지고 부츠 부분은 또 떠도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